41번 다음 가상 인터뷰의 주인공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얼굴만 봐도 자, 이거 박은식 선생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책이 선생님의 책은, 박은식 선생님의 책은 한국 독립운동지 열사하고 하나 또 하나 것이 한국 통사가 있습니다. 아플 통자. 한국 독립운동의 피해 열사, 한국의 아픈 역사, 바로 개항 이후 이러한 우리 민족의 그러한 국권 침탈과 아픔의 역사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분은 이제 그 다음 같은 특징이 있죠. 첫 번째는 국혼을 강조했다. 예, 국혼이 있으면 언제든지 우리는 다시 해방, 독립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이분은 이제 유교 구신론이라는 책을 이제 저술을 했는데, 새로운 것을 구한다. 바로 양명학을 통해서 실천적 유학인 양명학을 통해서 유학의 어떤 개혁을 추구를 했습니다. 또 그 외에도 뭐 최남선 등과 함께 조선 광문회라는 것을 조직을 해서 고전 등을 이제 정리하기도 했고요. 또 뭐 그 외에도 임시정부의 2대 대통령으로 뭐 잠깐 있기도 했었습니다. 1925년, 예, 한 달 정도밖에 못했는데 안타깝게 돌아가셨죠. 자, 그래서 정답은 바로 5번 한국 통사를 저술하고, 자, 민족주의 사학. 민족주의 사학은 어떤 민족의 어떤 정체성과 관련된 어떤 정신적인 거 이런 걸 강조하죠. 그 중에서 이 박은식 선생은 국혼을 강조했다는 거. 예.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민족의 얼을 강조하고, 자, 이런 정신적인 거다. 민족주의 역사학자인데, 자, 이분은 위당 정인보 선생이고, 문일평, 안지영 등과 함께 실학의 고전을 정리를 하면서 다산 정약용 서거 100주년을 앞두고서 이제 여유당 전서라는 것을 간행을 하면서 이 실학의 고전을 정리하면서 조선학 운동을 추진했습니다. 진단학회를 설립을 하여 랑케의 실증주의 사학을 발전시킨 사람은 두개 이병도 선생이 되겠습니다. 조선사 편수의 촉탁으로도 이제 잠깐 참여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이거를 물어보는 건지 조선사 편수에 들어가 조선사 편찬에 참여하였다. 뭐 이제 이 이병도 선생 같은 경우에 이제 약간 논란의 여지는 있지만, 뭐 이분이 뭐 일제 식민사관을, 뭐 이분의 사관 자체는 실증주의예요. 근데 뭐 학자들이 이제 뭐 연구를 위해서는 자료 이런 거를 많이 접할 수 있는 데 많이 들어가죠. 뭐 마치 뭐 마르크스가 대형 어떤 도서관이라고 그러죠. 거기서 있으면서 이제 자본론을 저술했듯이, 아무튼 이 일제 방대한 자료, 이 조선사 편수에 들어가서, 예, 이병도 뭐 그 외에도 뭐 최남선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불안문화로도 유명하기도 한데 이분도 뭐 여기에 촉탁으로 임시적인 것이죠. 정식 그건 아니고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유물사관, 마르크스의 유물사관을 바탕으로 조선 사회경제사, 조선 봉건 사회경제사 등을 저술을 하면서 일제의 식민사관 중 정체성 이론, 이 조선 역사는 고대 이래로 발전이 없다. 이것을 논박하는 세계사적 보편성에 입각해서 한국사는 발전했다라고 주장한 사람은 백남훈 선생이 되겠습니다. 사회경제사관이라고 하죠. 마르크스의 유물사관에 영향을 받은 그러한 사관입니다. 좀 독특한 사관이죠. 자, 정답은 5번이 되겠고요. 47번 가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조선말 큰 사전, 조선말인가 한 그리고 뭐 우리말 큰 사전이라 보통 많이 하는데, 예, 이게 바로 한글 단체인 바로 조선어 학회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1931년이 결성이 됐고요. 그 이전에 조선어 연구회라는 단체가 먼저 있었죠. 이게 이제 1921년에 나왔고요. 이 조선어 연구회는 이제 주시경, 한인샘 주시경 선생의 제자인 장지영, 뭐 최현배 이런 사람들이 이제 세웠는데, 이 조선어 연구회는 한글이라는 잡지 책을 발행하기도 했고, 갸갸한 날, 이게 한글날이죠. 예, 이것을 제정하기도 했습니다. 조선어학회는 이제 좀 더 확대적으로 발전하게 되는데, 조선일보와 함께 문자 보급운동, 한글 교재를 보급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온 것처럼 우리말 큰 사전, 이거 대작업이었죠. 이거 하다가 중단이 됐어요. 조선어학회 사건으로 인해서. 그리고 그 다음에 한글 맞춤법 통일안, 예. 표준어 제정, 뭐 이런 것 등에 이제 좀 더 한글을 좀 더 정교하고 과학화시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바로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 가죠. 국어 문법서인 대한문전을 편찬하였다. 대한문전은 이제 그 구한말 대한제국 시기 때 이제 그 제가 알기로는 이제 보통 이제 유길준의 대한문전이 유명하긴 한데, 유길준 선생님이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그 국어 문법의 어떤 최초로 뭐 이제 파고든 분인데, 이분보다 좀 먼저 또 나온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만추법을 먼저 이제 연구를 시작한 건 유길준인데 책으로서 대한문전이 나온 것이 먼저 나온 사람인데 그 사람은 지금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유길준 뭐 이 정도만 아시면 되겠고요. 우리말 우문연구소인 언문지를 유희란 사람이 이제 이거는 이제 조선 후기 때 인물이죠. 한글 연구를 목적으로 학부 아래에 설립이 된 것은 바로 국문연구소가 되겠고요. 이게 이제 구한말 1907년에 설립이 돼서 이 아래에서 한인샘 주시경 선생과 종두법으로 유명한 지석영 선생 등이 여기에 활동했습니다. 자, 주시경을 중심으로 국문을 정리하고 철자법을 연구하였다. 이게 바로 이제 국문연구소와 관련이 된 것이죠. 예, 최초로 한글과 관련된 그러한 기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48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오는 것은 얼굴만 봐도 심은 선생이란 걸 알 수가 있죠. 동아일보 기자 출신으로서 소설 상록수와 관련됐고 동아일보가 주도했던 부나로트 운동, 농촌 계몽 운동이죠. 1930년대. 예. 예. 자, 뭐 교과서에 자주 나오죠. 예. 중국어 교과서에 보면 상록수, 최영신, 예. 그 다음에 그날이 오면 저항시, 예. 그날이란 건 바로 우리가 해방되는 날, 그날이 오는 거죠. 그 감격을 잘 노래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근대 그 형식을 도입한 토월회를 이제 조직한 사람은 이제 박승희라는 분이 있어요. 박승희, 김기진, 뭐 이런 분들이 예, 희곡과 관련돼서 이제 이러한 근대적 신극 운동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죠. 예. 이것을 조직을 했고, 단성사에서 개봉된 영화 아리랑 운사 나운규 선생이 되겠죠. 예. 고대사 연구를 바탕으로 조선 상고사를, 상고니까 아주 까마득한 이제 뭐 고조선 이런 거 관련된 고대사죠. 또 조선어 연구초, 독사신론 뭐 이런 것 등을 저술한 사람은 민족주의 역사학자 단재 신채호 선생이 되겠습니다. 일제강점기 농촌 현실을 묘사한 소설 고향을 연재하였다. 자, 이것은 이게 정확하게 저술 이무영인가 하여튼 예, 김무영인지 이무영인지 하여튼 조금 제가 좀 아리깔깔하긴 한데 이게 한능갑에 예전에 나왔었어요. 예. 그 일제강점기 그 암울한 농촌 현실을 묘사했다. 있는 그대로 묘사하면서 사회를 고발하는 거. 이것을 이제 그 소셜 리얼리즘, 사회주의적 사실주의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런 것 등을 우리는 이제 그 사회주의 문학, 프로 문학이라고 합니다. 예, 메시지가 담기는 거죠. 계급성. 예. 아무튼, 예. 뭐, 카프 동맹, 뭐 이런 거 아마 자주 들어봤을 것입니다. 하여튼 사회주의 문학과 관련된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예. 농촌의 그런 비참한 현실을 잘 묘사한 고향을 이무연 선생님께서 아마 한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49번 다음 인물의 활동으로 오는 것은, 자, 얼굴만 봐도 이육사 선생이란 걸 알 수가 있죠. 예. 이육사 선생은 1927년 대구지점 뭐 폭파사건, 식민지 착취기간 이런 거, 또 김원봉이 세운 조선혁명 군사정치간부학교 1기생, 의열단, 그러한 저항 문학가 바로 이육사 선생이죠. 예. 자, 이육사 선생이 대표적인 그러한 항일 저항시로는 무엇이 유명하냐? 뭐 제일 유명한 거 교과서에 나오죠. 예. 예. 광야, 그 다음에 뭐 절정이라든지, 뭐 이거와는 또 톤은 다르지만 뭐 아름다운 청포도, 뭐 이러한 것 등이 유명한 시인이시죠. 예, 정답은 바로 2번이 되겠습니다. 이 이육사라는 것은, 이육사라는 건 원래 이름이 아니라 감옥에 갇혔을 때 그 수인번호, 죄수번호입니다. 자, 종로경찰서에 폭탄을 투척한 사람, 김상옥 열사가 되겠죠. 1923년. 예. 종로경찰에 폭탄을 투척하고, 피신 도중에 일경 약 400여 명과 대치하여서, 많은 사람들을, 예, 일제 그런 일경들을, 이제 살상을 했습니다. 마지막 남은 한 방으로 결국 대한독립만세를 외치면서, 예, 자진하셨습니다. 친일파 이완용을 습격하여 중상을 입혔다. 바로 이재명 열사가 되겠죠. 예, 1909년에 의거를 감행했습니다. 영화 아리랑의 제작감독 주연을 맡았다. 운사 나운규 선생이 되겠고요. 국혼을 강조하는 한국통사, 앞서 문제 나왔죠. 한국통사, 한국독립운동제 열사, 백암 또는 태백강로 등등등으로 불리우는 박은식 선생. 50번 가에서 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오는 것은 일본의 역사교과 동화정책에 맞서 식민사관을 통해서 이런 것을 맞서서 우리 말과 역사를 지키고자 하는 인물들. 자, 단재 신채호, 민족주의 역사학자이죠. 자, 근데 여기는 잡지 한글의 간행을 주도했다. 잡지 한글은 조선어 연구회죠. 예. 이 조선어 연구회가 이제 주시경 선생의 그 제자들이 세운 건데, 대표적인 제자가 이제 장지영 선생, 예. 이라든지 뭐 임경재라든지 최현배 이런 분들이 이제 활동을 했고요. 신채호 선생은 여기랑 관련 없고, 한국 맞춤법 통일안 제정에 참여했다. 나 백남훈. 한국 맞춤법 통일안은 이것을 이제 확대 개편된 조선어 연구회죠. 조선어학회죠. 죄송합니다. 예.
자, 여기에 활동한 사람은 이제 이윤재 선생이 되겠습니다. 이것과 표준어 제정 그리고 우리말 큰사전 등을 편찬하다가 조선어학회 사건과 관련돼서 결국 일제의 고문 속에서 옥사하신 분이 바로 이윤재 선생이 되겠습니다. 한징이라는 분도 또 옥중에서 죽었죠. 예. 참 일제의 그런 핍박은 대단했습니다. 한글을 연구한다는 명목으로 이렇게 잡아서 사람을 죽일 정도로 아주 용광로 같은 그런 탄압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를 강조한 거, 조선학 운동, 실학의 고전정념사, 위당 정인보 선생이 되겠죠. 예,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 예, 같이 조선어 운동에 참여한 사람은 문일평 선생, 조선심을 강조했죠. 그 다음에 신민족주의로 유명한 안지용 선생, 예, 이분도 좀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애국심 고취를 위해 뭐 을지문덕전이라든지 뭐 이순신전 뭐 등등등등 이런 걸 이제 애국계몽상안이라고 하는데, 이런 애국계몽운동의 일환으로 어떤 구국 영웅이라든지 해외의 어떤 독립, 통일과 관련된 인물들, 이러한 것 등을 소개하는 책을 많이 저술한 사람은 단재 신채호 선생도 있고 또 박은식 선생도 있어요. 예. 예. 특히 이제 박은식 선생이 이제 주도적으로 이제 뭐 우리나라 사람을 많이 인물들을 적었고, 외국과 관련돼서 뭐 이태리 건국 3인전이라든지 뭐 등등등등 이런 쪽은 이제 신채호 선생도 많이 저술을 했습니다. 이순신전은 뭐 둘이 이제 공통적으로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최현배, 조선사회경제사에서 식민사학의 정체성론을 반박하였다. 이거는 바로 백남훈 선생이 되죠. 사회경제사관. 예. 이 최현배 선생은 이제 이윤재 선생 등과 함께 조선어 연구의 조선어학회로 이어지는 한글 연구와 관련된 그러한 인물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51번 가종교단체 활동으로 오는 것은 개벽. 예. 예. 별 광고는 개벽 이후에 나온 것이다. 탄압에서. 뭐 이거 외에도 뭐 소년이라는 잡지, 소년운동과 관련돼 있고 신여성 등등 사회에서 약자로 불리우는 또는 이런 사람들을 대변하는 또 만세보라는 또 기관지도 있고, 바로 동학을 계승한 손병희가 세운 천도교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천도교에서 뭐 나올 수 있는 것은 소년운동이죠. 손병희의 사위이자 천도교 소년에서 활동하던 소파 방정환 선생이 김기전 등과 함께 소년운동을 추진했습니다. 어린이날을 제정하고 잡지 어린이 등을 또 발간하기도 했죠. 박중비를 중심으로 저축과 개간운동 등의 그런 새생활운동을 펼친 것은 불교의 한 아류인 원불교가 되겠고요. 불교에서 좀 더 민족주의적 성격이 좀 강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중강단을 조직하여 무장투쟁을 전개한 것은 단군을 숭배하는 대종교이고, 북간도 지역으로 대종교인들이 집단 이주하여서 중강단이 바로 조직이 되고 북로군 정서로 이어지죠. 배재학당을 내세워 신한문 보급에 개발했다. 개신교가 되겠고요. 개신교의 교파 중에서도 감리교 소속의 아펜셀러 선교사가 배재학당을 1885년에 세우게 되었습니다. 경향신문을 발행하여 민족 계몽운동을 노력한 것은 바로 천주교와 관련된 것이죠. 지금은 천주교와 관련이 없습니다. 자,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52번 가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연해주 우수르스크에 있는 모모의 유효비를 관리하기에 어떻게 했다. 자, 이분은 헤이그 특사로 파견됐던 사람 중에 한 명이며 이준, 이상설, 위종인데 이준 열사는 현지에서 자결했기 때문에 이후 역사가 나올 수가 없고 이위종 역시 러시아에서 계속 존재했습니다. 이분은 이후 이제 연해주 쪽에서 머물면서 성명회, 권업회를 기반으로 해서 대한광복군 정부를 수립에 일조한 사람은 이상설 선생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분은 북간도 쪽에서는 서전서숙이라는 학교를 또 세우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바로 1번이 되겠고요. 1914년 군정 기능도 있는 대한광복구 정부를 대통령, 부통령은 이제 이동휘라는 분이 이제 한인 사회당을 결성한 이분이 함께 이제 주도를 했습니다. 이토 히로부미를 1909년 하얼빈에서 사살한 사람은 안중근 의사가 되겠고요. 의열단을 조직하여 단장을 활동한 사람은 약산 김원봉 선생. 예, 1919년에 조직을 했죠. 숭모학교를 멕시코 메리다 지방에서 설립한 사람은 이근영. 일본의 침략한 한국 통사 아플 통자, 이걸 저술한 사람은 백암 박은식 선생이 되겠습니다. 국헌을 강조했습니다. 53번 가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자, 이분은 조금 생소한 인물일 거예요. 그래서 이제 3점짜리예요. 얼굴도 잘 <laughs> 모르는 사람이고 사진도 아니고 흉상으로 나왔어요. 자, 이분은 뭐뭐에 있는 뭐뭐 흉상입니다. 이분은 신민회를 조직하였고 서간도 삼원보로가 경학사와 신흥강습소 설립을 주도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갖고 이렇게 문제를 풀기는 상당히 좀 까다로워요. 왜냐하면 신민회 가입 안 한 사람 없고 뭐 그랬는데, 근데 저는 이제 뭐 하도 자료를 많이 봐서 뭐 얼굴 사진 이런 거, 이분은 이제 서고 이동녕 선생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아요. 이 사람은 조금 존재감이 좀 약했는데 김구 선생과 조금 뭐 거의 같이 임정을 위해서 뭐 거의 헌신적으로 있던 분이시고, 다만 이제 김구보다 조금 연배가 더 위이시고 해방 바로 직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예. 임정이 어려울 때 이럴 때 김구 선생 함께 있었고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국회의사당에 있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이제 힌트가 있어요. 국회의사당이라는 것은 임시정부로 보면은 국회에 해당하는 것이 임시의정원이 되겠죠. 예. 그래서 거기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쉽게 <laughs> 넘어 풀 수도 있는데 임시의정원의 초대 의장을 맡았으니까 국회의사당의 상징적 의미를 이걸 뒀겠죠. 예. 그 외에도 좀 알아둘 것이 이제 그 한국국민당이라는 것을 이제 1935년 11월에 설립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김원봉, 약산 김원봉에 의해서 주도되던 조선민족혁명당에 대항하는 성격이 됩니다. 여기에 이제 유일당 운동의 일환으로서 이제 이게 설립이 되면서 우파 쪽 인물들이 많이 여기로 넘어갔어요. 뭐 지청천이니 누구죠? 그 삼균주의로 유명한 조소앙 선생 등등등. 그러자 임시정부를 모태로 한 이런 세력 등은 여기에 그대로 있었게 됐습니다. 나중에 여기서 이제 이탈을 하고 나오니까 지청천이라든지 조소앙 이런 사람들이 나오니까 김구 선생과 이동녕 선생 이런 사람들이 합쳐서 다시 새로운, 원래는 이제 한국독립당이 조소앙 선생이 이제 중심이 돼서 먼저 설립이 돼서 1929년쯤인가요? 그때쯤에. 근데 통합적으로 1940년 5월에 다시 한국 독립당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자, 아무튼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고종의 밀지를 받아 독립의군부를 조직한 사람은 최익현의 제자인 임병찬이 되겠습니다. 최익현은 위정척사죠. 말 그대로 위정척사와 관련된 복벽주의 대한제국의 재건, 국권 반환서 요구서를 조선 총독부에 제출하게 되었죠. 1912년에 조직을 했고요. 독립투쟁 과정을 서술한 한국 독립운동지혈사 백암 박은식이죠. 한국통사 앞을통자 같이 알아두시고요. 일제의 패망과 건국에 대비하여 조선 건국동맹을 1944년에 결성을 하고 1년 뒤에 8.15 해방이 되자 조선 건국준비위원회로 확대 개편케 한 사람은 중도적 좌파 인물인 몽양 여운형 선생이 되겠습니다.
헤이그 만국평화의 특사를 파견된 사람은 세 사람이죠. 현지에서 돌아가신 이준, 아까 나왔던 대한광복군 정부 등과 관련된 이상설, 러시아에서 남아서 계속 있었던 이위종, 이 세 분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54번 다음 인물, 얼굴만 봐도 동그란 안경에 이런 군복, 지청천 장군이 되겠습니다. 자, 이 지청천 하면 이제 그 두 가지로 유명하죠. 1930년대 초에는 한국 독립군의 사령관으로 유명하고, 1940년대 들어서는 한국 광복군으로도 총사령으로 유명하죠. 자, 그래서 정답은 바로 3번이 되겠죠. 한국 독립군, 예, 쌍성보, 사도화자, 대전자령, 동경성 전투. 예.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동양척식 주식회사에 폭탄을 투척했다. 의열단 단원인 나석주 열사, 1926년 식산은행에도 던졌습니다. 대한광복회를 조직하여 친일파를 처단하였다. 자, 이거는 박상진이란 분과 풍기광복단을 이끌었던 최기중, 이 두 분이 조선 국권회복단인 이 결합을 해서 설립한 단체가 되겠습니다. 대한국민의 군과 연합하여 이제 안무의 대한국민회군, 그 다음에 최진동이 또 이끄는 군무도독부, 이러한 세력과 또 신민단, 이런 세력과 연합을 해서 봉오동 전투의 한 주축을 이룬 사람은 청산리 대첩으로 유명한 대한독립군을 이끌었던 홍범도 장군이 되겠습니다. 민중의 직접혁명을 주장하는 조선혁명선언을 의열단의 강령이기도 하죠. 이걸 저술한 사람은 1923년 저술한 사람은 단재 신채호 선생이 되겠습니다. 55번 가인물의 활동을 하는 것은 이 문서는 뭐뭐가 마련한 대한민국 정부 건국강령 1941년 11월이죠. 남았는데 여기에는 뭐뭐가 고심하여 수정한 적이 그대로 남아있다. 여기 이제 삼균주의가 있죠. 새로운 대한민국은 어떤 사회가 되느냐. 세 가지가 균등해 되는데 정치, 경제, 교육. 예, 바로 조소앙 선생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4번이 되겠고요. 이분이 바로 이제 한국 독립당. 예, 한국 독립당 하도 많아가지고 이분은 이제 중국 본토에 있는 한국 독립당이고요. 예, 아무튼 민족혁명당에 잠시 참여했다가 아까 그 이동녕이라는 분이 한국국민당 김구 선생과 함께 있었는데 그것이 주축이 돼서 다시 조소앙 선생과 앞서 했던 지청천 조선혁명당 민족혁명당이 나와서 다시 통합한국독립당이 결성이 되고 1940년 이게 임시정부의 여당이 돼서 마련한 건국강령이 바로 대한민국 건국강령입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고요. 50 총선에서 최다 득표를 한 아주 인기 있는 그러한 인물이었습니다. 납북되셨죠. 안타깝게도. 평양에 대성학교를 세우고 흥사단을 창립한 사람은 무실력행을 주장한, 실력양성을 주장한 도산 안창호 선생이 되겠고요.
대한광복회 친일파처단 아까 박상진, 최기중, 꼭 알아두시고요. 조선혁명간부학교. 조선혁명간부학교는 의열단이 이제 기본이 돼서 이분들이 개인적 의거에 한계를 갖고 중국 국민당과 공산당 합작으로 만든 황포군관학교, 교장은 장개석이고 정치부 주임은 공산주의자로 유명한 주은래입니다. 이분의 영향을 받아서 당과 군을 세우는데 조직적인, 그래서 그리고 당과 군을 결합한 교육기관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혁명 간부학교, 정치장교를 양성하는 것이죠. 이걸 1932년에 세운 사람은 약산 김원봉 선생이 되겠습니다. 예, 이거에 기반을 해서 당으로는 조선민족혁명당, 부대로는 조선의용대를 결성하게 되겠죠. 조선사회경제사에서 식민지 사회의 정체성 이론을 세계사적 보편성에 가여 조선사도 발전했다. 예, 유물사관의 영향으로 이제 이런 저술한 사람은 백남은 선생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을 통해서 한능검 46회에서 52회까지의 출제된 일제시대편 기출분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